11월 21일 방송 녹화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또 매일 업로드되는 충분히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들 참고하셔서 매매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관점이나 정보를 올려드리는 텔레그램 방은 항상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남겨놓고 있으니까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누구나 확인 가능한 방이니까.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주말간의 흐름이 중요하고 그 영상을 찍을 당시에 봉이 마무리가 여기 위에서 형성이 돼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그렇게 마감을 하지 못하고 마감을 하지 못한 결과 제가 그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. 하단부 retest 할 가능성이 높다. 결국 지금 그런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모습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대략 한 15.9K 부근까지는 하락을 했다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반등이 하락이 끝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영상을 찍는 시점을 기준으로는 잠깐의 반등에 불과하고 추가적으로 최소한 15.8K까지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거기서 지지를 못 받으면 전 저점까지 15.4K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는 위치입니다. 자, 횡보만 해줘도 성공이라고 했는데 일단은 16.3K를 지켜내지 못한 모습이죠. 지지 실패 시 4K까지 열려있다고 보고 시장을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바닥에서 만들어 놓은 상승 추세는 완벽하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고, 그렇기 때문에 이 방에서도 오전에 말씀을 드렸어요. 계속 슛을 잡는 게 안전해 보일 거다라는 언급을 계속 해드렸습니다. 제 방에서 제가 안내드린 내용을 참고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숏으로 수익을 충분히 내셨을 만한 위치가 형성이 되셨을 거고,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게 차트는 심리를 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뭐 매수세가 몰리거나 이런 걸 다 떠나서 차트의 그림을 봤을 때 아, 지금이 상승하기 좋은 위치구나, 안 좋은 위치구나 라는 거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차트를 보고 판단을 해요. 거시적인 경제나 뭐 비트 시장에 관련된 이슈들은 중장기적인 흐름을 보는 거고, 지금 내가 매수 타점을 잡을 때는 차트를 보고 매매 타점을 잡는다. 이렇게 활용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하다고 저는 봐요. 그러면은 제가 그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봉이 꼬리 위에서 마감을 못한다면 매매 심리가 살아나기가 어렵다고 볼 만한 위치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기 위에서 마감을 못하면 바닥 retest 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, 그 말씀드린 그대로 흘러가는 걸 볼 수가 있죠. 아마도 제 생각엔 지금도 이 하락이 끝이 아닐 거라고 봐요. 왜냐면 하락을 막았다고 보기에는 거래량이 너무 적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1차적으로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진 다음에 추가 하락을 하고 나서 바닥을 잡고 거래량이 이 정도 나온 다음에 반등이 나왔는데, 지금 이만큼 쏟는데 나온 거래량은 못 미쳐요. 이런 거래량에. 그러니까 거래량이 실린 음봉이 좋은 게 아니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, 거래량이 실린 음봉 다음에 나온 봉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에 따라 그 봉을 해석하는 게 다 달라지겠지만, 1차적으로 거래량이 아무것도 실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만큼 쏟았다는 거는 충분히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. 그럼 우리가 지금 심리적으로 지지를 기대해 볼 만한 구간이 16K 정도, 그리고 15.7에서 8K 요 사이 구간에서 지지를 기대해 볼 수 있고, 여기서 만약에 지지를 받지 못한다 라고 하면 전저점까지는 바닥이 열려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무지성으로 롱을 접근을 하는 건 매우 위험하다고 보이고, 일단은 심리를 돌리려면, 하락을 멈췄다 라고 판단을 하려면 최소한 여기 한 16.9에서 17K 정도 여기 구간은 넘어줘야지, 넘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아, 이제 하락을 좀 멈췄구나 라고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하락이 끝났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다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비트 시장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시장이다. 지금 관전 포인트, 역대 최장 하락세가 이어진 게 411일 정도로 체크가 돼요. 지금 410일 이후에 상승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건데, 지금 딱 한 달 정도 남은 이 최장기간의 기록을 이번에 갈아치울지 아니면 그 전에 반등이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다. 이것도 어떻게 보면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. 제가 저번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장난식으로 이제 지금 역사적인 시장에서 같이 하고 있는 거다. 만약에 411일을 갱신하면 새로운 역사를 쓰는 거겠죠. 이런 것도 좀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, 투자를 하면서 지켜볼 만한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또 이제 다른 시점에서 영상을 준비하다가 체크한 내용이 하나 있는데, 한 새로운 시점, 소식, 정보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, 자, 이전에 채굴자들이 채굴을 포기했다 라는 말을 한 적이 지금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. 채굴자들 중에서도 규모가 비교적 작은 업자들 이미 GG침. 하지만 규모가 큰 업자들은 채굴 장비를 늘리고 채굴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중. 이게 좀 더 키포인트가 아닐까. 채굴자들 중에서도 비교적 규모가 작은 데는 자금력이 딸리기 때문에 비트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미 GG를 치고 떨어질 곳은 다 떨어져 나갔고, 그 중에서 오래되고 규모가 큰 업자들은, 채굴자들은 지금 오히려 채굴 장비에 대해서 자금을 투자를 하면서 채굴량을 늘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. 그럼 이 말은 반대로 해석을 하면 지금 물론 채굴자들이 단기적으로는 손해를 보고 있는 위치긴 하지만 지금 채굴 장비를 오히려 늘린다는 건, 투자를 한다는 거는 이 사람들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다리면서 그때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지금 어차피 손해 나는 거 감수를 하고 투자를 진행한다고 해석을 해도 되겠죠. 비트가 지금 끝났다, 가상화폐 시장이 끝났다, 이 말에는 동의를 할 수가 없다. 끝나지 않았다 라고 봅니다. 그렇게 지금 투자로 힘든 사람들이 많을 거라 대부분이 손실을 보는 시장이기 때문에 조그만한 안 좋은 소식에도 많이 심리적으로 휘둘릴 거고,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 물려있는 거 손절하고 나가야 되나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, 굳이 여태까지 버텨놓고 지금 털고 나가는 건 저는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. 거기서 뭐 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저도 큰 손해를 봐봤던 사람으로서 마이너스 50%나 마이너스 60%나 솔직히 손해가 큰 건 매한가지예요. 그 10%, 뭐 10% 차이로 엄청나게 내가 손해본 게 줄어들거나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뭐 이걸 털고 나간다? 라고 보기에는 너무 아까운 위치라고 봐요. 이왕 여태까지 버틴 거 더 버텨야지. 여기서 막 흔들리면서 털고 나갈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8만 달러, 6만 달러, 7만 달러 이렇게 다시 뭐 그 정도까지 올라갈진 아직 미지수지만 최소한적으로 지금 털고 나가기에는 가격적으로 너무 아깝고 메리트가 높은 시장이다. 오히려 차라리 지금은 현물이라면은 투자를 더 해도 되는 시장이다. 이거는 절대 변하지 않는 저는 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 시장에서는. 다만 장기적으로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나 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지금 시장이 불안정하고 추가 하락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라고 시장이 좀 불안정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, 장기적으로까지 비트가 상승할 가능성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매매간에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, 힘드신 분들 있으시더라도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 휩쓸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. 바닥 부근이면은 저는 거의 뭐 여기가 바닥 부근이면은 틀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고, 지금 시장에 추가적으로 신경 써야 될 만한 이슈나 이런 게 딱히 없어요. 비트도 그렇고 가상화폐 시장에서도 그렇고, 제가 실시간으로 또 들어오는 뭐 중요한 소식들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그런 거는 또 영상이나 채널에서 좀 따로 잡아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랑 제가 운영하는 채널에 입장을 해주시면 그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주실 수 있을 거니까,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가볍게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